자, 오토트리플입니다. 오늘 이게 싼타페 엠엑스 파이브, 어, 이 차량이 요즘에도 좀 많이 나오시는데 이 차량은 캠핑카 개조를 하신대요. 그래서 지금 캠핑카 개조를 지금 캠핑카 업체에서 하고는 있는데, 어, 이쪽에 이제 고객님 실내에서 이제 창문을 열고 내리고 하는 부분들이 좀 불편하셔가지고 창문 열고 내리는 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 뜯어져 있어요. 이 바닥 작업은 어느 정도 돼서 왔고, 지금 이쪽에 작업 중간 도중에 이제 평상 이 인승 캠핑카로 개조 중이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캠핑카 개조 업체에서 지금 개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우와 덥다. 자, 무시동 창문 부분이에요. 그래서 차량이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이쪽에 보시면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 누르면 버튼이 이렇게 점등이 되거든요. 점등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점등되는 버튼에서 창문을 내리고 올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조금만 환기시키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환기시키면 되고, 왼쪽만 되는 건 아니에요. 오른쪽도 있습니다. 오른쪽도 창문을 내리고 올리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창문을 내리고 올리는 버튼을 이렇게 만들어 드린 거예요. 그래서 위치는 이제 캠핑카 업체에서 이제 잡을 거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 드렸어요. 무시동 창문 버튼 진행해 드리고 작업은 끝났습니다. 저희는 어차피 무시동 창문만 한 거라서 이렇게 해서 무시동 창문 작업으로 해가지고 실내에서 시동 걸림 없이 창문을 열고 닫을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엠엑스 파이브 싼타페 신형이죠. 싼타페 신형 차량 이렇게 해서 작업이 끝났습니다.